마리우스와 술라의 권력 투쟁에 불을 붙였습니다. 삼만 오천의 군대를 이끌고요, 로마로 쳐들어왔어요. 복수의 화신이 돼서 어마어마한 복수극을 벌이는데요. 이탈리아 반도 남쪽 끝 브린디시에 상륙합니다. 안녕하세요. 포프리쇼가 전하는 세계사 강의 박희숙입니다. 카이사르의 부인이 킨나의 딸 코르넬리아라 그랬죠? 병에 걸려서 죽어요. 그래서 두 번째 결혼을 하게 되는데, 이번에는 아까 이 민중파의 최대의 적이 술라였죠. 마리우스 고모부의 적. 그러니까 둘은 같은 로마 사람이지만 이 술라의 손녀하고 결혼을 합니다. 아, 원로원의 지지를 얻기 위해서. 그리고 왜 그런 말 있잖아요. 친구는 가까이, 적은 더 가까이. 아, 이건 제가 지어낸 얘기고요. 민, 어, 원로원의 지지를 받기 위해서 어, 술라의 손녀하고 결혼을 했습니다. 그래서 두 번째 결혼했는데 이 폼페이아거든요. 그랬고요. 어, 이 서른세 살, 육십삼 년, 어, 육십삼 년 구월 이십삼 일 날 원로원 회의에 한 의원이 아들이 태어나는 바람에 늦게 출석해요. 원로원 회의에 늦게 참석하게 되는데 이 태어난 아들이 누구냐면 나중에 제정시대 초대 황제가 되고요. 카이사르의 양아들이 되는 옥타비아누스예요. 이후 안찰관을 거쳐서 서른일곱 살, 어, 최고 제사장에 선출됩니다. 최고 제사장이 되면 관저를 선-, 부여받게 되는데 이 관저에서 암살당할 때까지 살게 됩니다. 서른여덟 살 법무관에 선출되는데요. 어, 해마다 십이월이 되면 법무관, 집정관 이런 요직에 있는 인사들 집에서 보나 여신제라는 제사를 지냅니다. 보나 여신제는 출산을 담당하는 여신에게, 에, 제사를 지내는 거라 여, 여성들만 참가를 하고요. 남자들은 집에 있을 수 없어요. 그런데 이 카이사르도 당연히 법무관이니까 집에서도, 카이사르 집에서도 제사를 드리기 위해서 준비를 막 하고 있는데 한 여장 남자가 침입합니다. 그래서 방향을 잃고 헤매는 것을 노예들이 발견했어요. 그래서 야경꾼한테 넘기지 않고 카이사르 엄마한테 말해서 엄마가 바로 내쫓았습니다.
네, 이게 소문이 나요. 소문이 나서 법무관으로서 직무 태만 카이사르는, 그리고 최고 제사장이라 그랬죠. 최고 제사장으로서 이 최고 제사장으로서 이런 집에서 제사 올리는데 이런 사람이 들-, 남자가 스며들었다는 건 신에 대한 모독이고요, 부정탄 거고요. 그래서 법정에까지 서게 되는데 이 남자는 누구냐면 카이사르의 두 번째 부인 폼페이아를 짝사랑했던 남자였어요. 그래서 이 카이사르의 아내 되는 사람은 이런 구설수에도 오르면 안 되고 이런 의심조차 받으면 안 된다라고 해서 이혼했습니다. 서른아홉 살 전직 집정관 자격으로 먼 에스파냐의 속주 총독으로 나갈 예정이었는데요. 아, 가야 되는데 집에서 못 나와요. 너무 많은 빚을 졌기 때문에 빚쟁이들이 빚을 갚지 못하면 못 간다고 와서 농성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카이사르의 최대 채권자가 누구죠? 크라수스죠. 그래서 크라수스가 와서 빚에 대한 보증 서주고요. 다 정리한 뒤에 빚쟁이들이 떠나고 나서 이제 카이사르는 나와서 먼 에스파냐로 떠나게 되는데요. 먼 에스파냐에 가서 일 년 정도 속주 총독으로 있는데 있으면서 발부스라고 하는 인재를 발굴을 해서 세제 개혁을 맡-, 맡기고요. 카이사르 본인은 로마의 패권이 미치지 않는 지역을 정복해서 개선식을 올리고 인기를 지지로 바꿔서 집정관에 나갈 계획을 했습니다. 그래서 로마의 패권이 미치지 않은 지역을 정복한 게 어디냐? 지금의 포르투갈이에요. 포르투갈을 정복하고 로마로 돌아왔습니다. 돌아와서, 돌아왔는데 로마 원로원은요, 카이사르 따위는 쳐다도 보지 않습니다. 왜 그러냐면 카이사르가 먼 에스파냐로 떠나기 전에 로마의 상황이 어땠냐면 폼페이우스가 지중해 해적을 소탕하고 폰토스 왕국의 미트라다테스를, 미트라다테스와의 전쟁을 승리로 이끌고 로마로 돌아와서 네 가지의 요구 조건을 제시를 했습니다. 첫 번째, 개선식을 거행하게 해줄 것. 두 번째, 비씨 육십 년 집정관 선거에 나가게 해줄 것. 세 번째, 폼페이우스 휘하 병사들에게 퇴직금으로 땅을 나누어 줄 것. 네 번째, 폼페이우스가 제패한 뒤 재조직한 오리엔트 속주와 동맹국 편성안을 승인해 줄 것. 이 네 가지를 제시했는데요. 로마 원로원에서는 일 번만 허락했습니다. 이 번은요, 어, 비씨 육십 년 집정관 선거를, 집정관 선거를 뽑는 이 민회는 육십일 년 여름에 열려요. 육십일 년 여름에 열리는데 이 집정관 입후보 등록을 하려면 로마에 지금 시청사가 있는 곳이 카피톨리노 캄피톨리 언덕인데요. 이 카피톨리노 언덕의 국가공문서관에 가서 본인이 직접 등록을 해야 돼요. 그런데 폼페이우스의 개선식이 육십일 년 구월 가을로 결정이 됐어요. 그러니까 개선식 전까지는 로마에 들어올 수 없다 그랬죠. 그러니까 이 번 안 돼. 삼 번은 어, 원로원에서 태도를 불분명하게 하지 않아서 어, 자기 휘하 병사들에게 면목을 잃게 됐습니다. 사 번은, 사 번이 뭔지 아시죠? 폼페이우스가 재패한 뒤 재조직한 오리엔트 속주 동맹국 편성안을 승인해 줄 것. 이 사 번은, 사 번도 역시 원로원에서 뭐 이렇다 할 승인이 없어서 이런 승인이 없으면 실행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이 오리엔트에서 체면을 구기게 됐고요. 이 상황이 이러, 이랬습니다. 근데 이 원로원에서 이렇게 강하게 나온 이유, 이렇게 이유를, 이런, 이런 요구를 들어주지 않은 이유는요. 폼페이우스는 그렇게 지중해 해적 소탕하고요. 오리엔트를 정복하고 나서 브린디시에 상륙하자마자 군대를 해산했어요. 아까 술라처럼 군대를 해산하지 않고 로마로 왔다면 그냥 다 들어줬겠죠. 그래서 군대를 해산했기 때문에 원로원에서는 더 이상 폼페이우스는 두려운 존재가 아니에요. 예, 그랬고요. 또 하나는 폼페이우스는 스물세 살에 세계 군단을 지휘했고요. 스물다섯 살에 개선식을 거행했고요. 서른 살에 총사령관을 맡았습니다. 그리고 서른아홉 살에 지중해 해적 소탕을 위해서 총사령관에 선출됐고 어, 임기는 삼 년 절대 지휘권을 부여받고 해적 소탕하러 갔는데요. 팔십구 일 만에 해적을 소탕했습니다. 그리고 로마로 돌아와야 되는데 로마로 돌아오면 절대 지휘권을 반납해야 돼요. 그래서 로마로 돌아오지 않고 어, 오리엔트 최고 책임자인 루쿨루스, 누군지 아시죠? 아까 카이사르의 외삼촌이 비티니아 속주로 왔는데 에, 폰토스 왕국의 미트라다테스가 쳐들어오니까 도망갔다 그랬죠. 그래서 술라파 인물인 루쿨루스가 파견돼서 왔다 그랬잖아요. 근데 이 루쿨루스가 십 년 넘게 있으면서 폰토스 왕국의 미트라다테스를 미트라다테스와 전쟁을 끝내지 못했기 때문에 에, 루쿨루스를 해임하고 그 자리에 폼페이우스를 앉혔던 거예요. 근데 이제 폼페이우스가 오리엔트를, 폰토스 왕국의 미트라다테스를 다 싸워서 전쟁에서 승리로 이끌게 된 거죠. 그래서 폼페이우스는 특혜에 특혜를 계속 거듭했습니다. 그래서 이쯤에서 조금 억누를, 좀 눌러야겠다라고 했고요. 원로원 의원들에게 균등하게 국가 경영의 기회를 제공해야 되는데 폼페이우스만 계속 예외를 인정하면 균형이 깨지죠. 이렇게 생각해서 의견을 제시한 게 원로원 의원 카토였어요.
근데 이 폼페이우스는 오리엔트에서 귀국하면서 아내가, 와이프가, 부인이, 폼페이우스 부인이 카이사르하고 바람핀 걸 알고요. 귀국 도중 이혼했습니다. 그래서 독신이죠. 그래서 독신의 몸으로 이 카토의, 카토를 구슬리기 위해서, 카토가 의견을 제시했다 그랬죠. 그래서 카토를, 카토를 구슬리기 위해서 카토의 여동생과 결혼하겠다고 청혼을 했는데요. 카토가 단칼에 거절합니다. 지중해에서의, 지중해에서 엄청난 명성을 누렸죠. 명성을 누렸고 로마 와서 이렇게 개선장군이 돼서 당당한 그 누구도 꺾을 수 없는 이 자존심을, 자존심이 너무 상했습니다. 그래서 로마에는 얼굴 비추지, 코빼기도 비추지 않고요. 별장에 숨어 있, 별장에 콕 처박혀 있었어요. 이게 카이사르가 먼 에스파냐로 떠날 때의 로마의 상황이었어요. 근데 그렇게 일 년간 속주 총독으로 있다가 포르투갈 정복하고 돌아왔는데 이 변한 게 아무것도 없었어요. 그리고 카이사르도 개선식, 그다음에 오십구 년 집정관 선거에 나가게 해달라고 했더니 카이사르에게도 둘 중에 하나만 하도록 강요를 받았습니다. 카이사르는 민중파에 대표되는 인물이고요. 민중파에 대표되는 인물로서 위험하다고 간주했습니다. 그래서 둘 중에 하나만 하도록 강요를 받았는데요. 카이사르는 명예보다 권력을 택해요. 그래서 개선식을, 개선식을 포기를 하고 집정관 선거에 나가기로 했는데요. 그래도 좀 개선식의 미련이 남아서 백마를 타고 로마로 들어갑니다. 로마로 들어가서 들어가자마자 카피톨린 언덕에 국가고문서관에 가서 집정관 입후보 등록을 했습니다. 집정관 선거에 나갔다고 해서 당선이 보장되는 건 아니에요. 원로원파가 방해 작전을 벌일 거고요. 인기를 지지로 바꿀 개선식을 못했잖아요. 그래서 생각한 것이 별장에 콕 처박혀 있는 폼페이우스를 찾아갔습니다. 폼페이우스하고 카이사르는 아는 사이예요. 그리고 둘의 나이 차는 여섯 살. 폼페이우스가 많았어요. 그래서 둘의 비밀 협약이 이루어지는데요. 폼페이우스의 옛 부하들을 동원해서 카이사르의 당선을 돕고요. 카이사르가 집정관에 당선이 되면 폼페이우스 옛 부하들에게 퇴직금으로 땅을 나눠주고 땅을 분배하고 폼페이우스가 제패한 뒤 재조직한 오리엔트 속주와 동맹국 편성안을 승인해준다는 협약이었어요. 근데 이인 협약으로는 균형이 맞지 않죠. 폼페이우스가 훨씬 강하죠. 기울잖아요. 그래서 맞지 않아서 카이사르의 제안으로 크라수스를 끌어들입니다. 그래서 삼 인 연합으로 하게 됐는데요. 그러면 폼페이우스하고 크라수스는 둘이 사이가 앙숙이었어요.
폼페이우스는 크라수스한테 수단 방법 가리지 않고 돈만 번다고 경멸했고요. 크라수스는 폼페이우스를 시샘했습니다. 그런데 폼페이우스 입장에서도요, 폼페이우스가 재패한 뒤 재조직한 오리엔트가 잘 돌아가려면 경제계를 대표하는 크라수스의 도움이 필요했습니다. 그래서 삼 인 연합으로 하게 된 거고요. 이래서 역사상 유명한 삼두 정치가 성립이 되었습니다. 카이사르는요, 압도적으로 당선이 됐습니다. 그래서 당시에 해결하지 못했던 농지법을 해결하고요. 농지법은 뭐냐면 빈민에게 공유지를 재분배하는 거예요. 그리고 집정관 통달이라 그래서 원로원에서 이루어진 회의 내용을 써갖고 다음날 시민들이 볼 수 있게 벽에다 붙이는 거예요. 이게 뭐예요? 지금의 신문의 시초예요. 네, 그랬고요. 그리고 율리우스 공직자 윤리법이라 그래서 로마 공직자의 행동 강령 백 가지를 규정한 법이에요. 이거는 우리 왜 지난 시간에 전 세계 삼 대 법전 얘기했었죠. 그 중에 하나가 유스티니아누스의 로마법이라 그랬잖아요. 로마법 대전. 바로 육백 년 뒤 유스티니아누스의 로마법 대전에 카이사르가 백여 개 규정한 게 그대로 수록되게 됩니다. 그리고 폼페이우스와 좀 더 유대를 강력하게 돋구기 위해서 아까 카이사르의 눈에 넣어도 안 아픈 딸 율리아가 있다 그랬죠? 율리아를 카이사르 아버지인 자기보다 여섯 살 많은 폼페이우스에게 시집 보냅니다. 근데 이 카이사르하고 폼페이우스하고 이렇게 삼두정치, 크라수스 삼두정치를 했다 그랬잖아요. 그런데 이런 정치적인 이런 거보다도 이 딸의 시집감으로써 크라수스, 아니, 폼페이우스와 카이사르를 이어주는 게 이 딸로 인해서 이어줬던 게 팔십 퍼센트를 차지했다고 해요. 그래서, 어, 이렇게 딸을 시집 보냈고, 아까 카이사르도 이혼했다 그랬죠? 그래서 본인도 세 번째 결혼을 하게 되는데요. 원로원 피소의 딸, 원로원의 유력자인 피소의 딸 칼푸르니아와 세 번째 결혼을 합니다. 근데 이제 나중에, 어, 카이사르 암살당할 때 이 칼푸르니아가 아주 악몽을 꿨다고 하는데 어쨌든 그랬습니다. 그렇게 이제 카이사르도 세 번째 결혼을 했고요. 이해 비씨 오십구 년도에 이집트 알렉산드리아에서, 지금은 이집트의 수도가 카이, 카이로죠. 근데 그때 당시에는 좀 알렉산드리아였거든요. 그래서 이 알렉산드리아에서 반란이 일어나는데 이 반란으로 인해서 이 당시에 이집트의 왕 프톨레마이오스 십이 세가요, 어, 추방당, 추방당해서 로마로 쫓겨옵니다. 카이사르가 집정관의, 집정관으로서 이 프톨레마이오스 십이 세를 왕위에 복귀시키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폼페이우스의 옛 참모가 이끄는 군단의 호위 아래 프톨레마이오스 십이 세를 왕위에 복귀시켰어요. 그리고 일 개 군단을, 한 개 군단을 상주시켰고 폼페이우스는 이집트 왕실을 자기의 클리엔테스로 삼게 되었습니다. 굳이 이 얘기를 왜 말씀드리냐면 나중에 이 얘기가 나와요. 그래서 비씨 오십구 년도에 이런 일이 있었어요. 일 년 동안 집정관 임기를 마치고 속주 총독으로 나가게 되는데요. 어, 나갈 곳은 어, 갈리아 키살피나, 일리리아, 프로빈키아. 임기는 오 년, 주어진 병력은 어, 네 개 군단이었습니다. 갈리아 키살피나는 어디냐면 지금의 밀라노 있는 곳이 이탈리아 북쪽이죠. 여기를 옛날에 갈리아 키살피나라고 불렀어요. 그랬고 일리리아는 지금의 슬로베니아, 크로아티아예요. 그 다음에 프로빈키아, 남프랑스 하면 우리가 프로방스라는 지명 들어보셨죠? 이 프로방스가 프로빈키아예요. 프로빈키아가 속주라는 뜻인데 이게 그냥 지명으로 바뀐 거예요. 프로방스. 그래서 요 세 지역을 관할하게 됐고요. 비씨 오십팔 년부터 오십일 년까지 팔 년 동안 갈리아하고 전쟁을 벌이게 되는데요. 갈리아는 어디냐면 어, 아까 라인강 있었죠? 라이, 유럽의 어, 스위스의 샤프하우젠에서 라인폴, 라인폴에서 라인강이 만들어져요. 그래서 라인강 주변에 이제 여러 하천들을 모아서 강이 커지는데 이게 독일 강의 아버지 강이라고 하거든요. 독일 스위스 샤프하우젠에서 발원해갖고 독일의 독일 쪽으로 한 반 이상을 지나요. 그래서 네덜란드 로테르담을 지나 북해로 흘러들거든요. 그래서 이 라인강의 서쪽, 그래서 이 프로빈키아를 뺀, 프로방스를 뺀 프랑스 전체, 벨기에, 룩셈부르크, 네덜란드의 남쪽, 그다음에 독일의 서쪽, 스위스까지를 갈리아라고 불렀습니다. 그럼 이 갈리아 동쪽에 누가 있느냐? 우리가 알고 있는 게르만족이 살고 있었어요. 이 게르만족들은 인구가 늘어나고 식량이 부족해지자 강을 건너서 계속 약탈을 해갔습니다. 근데 이 갈리아 부족들은 크고 작은 부족 백여 개가 하나로 힘을 합치지 못하고 각자 도생하고 있었기 때문에 게르만족의 침략을 받기 아주 좋았습니다. 근데 이 게르만족의 침략이 정례화되자 이걸 참다 못한 헬베티족이 이 게르만족으로부터 가장 먼 곳, 갈리아의 서쪽 끝, 대서양 연안으로 이주하기로 결심을 했습니다. 이 헬베티족은 지금의 스위스예요. 그래서 스위스 가면 어, 헬베티아라고 하는데 헬베티족이 모여 사는 나라가 헬베, 헬베티족이 모여 사는 나라가 헬베티아거든요. 그래서 지금 우리가 스위스라고 하죠. 그런데 이들이 이 그 브르타뉴, 이 대서, 갈리아 서쪽 끝 대서양 연안의 브르타뉴로 갈 수 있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어요. 아까 지도에서 보시면 그냥 서쪽으로만 가면 되죠. 서쪽으로만 가면 되는데 이거는 가장 최단거리에 좋아요. 근데 주변에 사는 부족들과 마찰이 있을 수 있겠죠. 두 번째는요, 남프랑스로 돌아서 가는 방법이에요.
남프랑스로 돌아서 가면 당연히 이 로마 속주 총독의 승낙만 해준다면 돌아서 가긴 하지만 그나마 안전하게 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남프랑스 프로빈키아 속주 총독인 카이사르에게 승낙을 요청했는데요. 카이사르는 단칼에 안 된다라고 했습니다. 왜냐하면 이 헬베티족이 삼십만 명이 넘었는데 이 삼십만이 넘는 사람들 짐수레 가축이 지나가다 보면 초토화되겠죠. 그리고 브르타뉴에 사는 사람들과 당연히 전쟁이 일어날 게 뻔했고요. 세 번째는 이들이 헬베티족이 떠난 이 터에 게르만족들이 와서 정착을 할 위험이 있죠. 그래서 안 된다라고 했거든요. 그래서 떠난 사람들의 십일만 명이 다시 와서 지금의 알프스의 이 중턱에 살았기 때문에 스위스란 나라가 존재를 하는 것이지, 만약에 이들이 그냥 다 떠났다면 우리는 프랑스의 어디를 스위스라고 부르던가 아니면 스위스는 영원히 사라졌을 겁니다. 네, 그랬어요. 그랬고 비씨 오십육 년 삼두가 모여서 어, 또 회담을 하는데 이게 바로 루카 회담입니다. 루카. 루카는 지금 피사 옆에 있는 작은 도시인데요. 속주 총독으로서 카이사르가 올 수 있는 한계점이 루카였어요. 그래서 루카 회담을 여는데 비씨 오십육 루카 회담에서 내년 다음 비씨 오십오 년 집정관 선거에 폼페이우스, 크라수스 둘 다 출마한다. 두 번째는 어, 이들이 집정관 이후에 에, 집정관 일 년 동안 보내고 속주 총독으로 나갈 곳은 폼페이우스는 에스파니아 전체, 크라수스는 시리아로 나간다. 주어진 병력은 열 개 군단, 임기는 오 년. 이들이 끝나는 오 년 임기에 맞춰서 카이사르의 갈리아 총독 임기도 사 년 더 연장한다 라는 내용을 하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루카 회담이 성사돼서 둘은 집정관에 당선이 됐습니다. 비씨 오십오 년 카이사르, 카이사르가 도보 해협을 건너서 브리타니아, 지금의 영국을 침공하게 되거든요. 이날이 비씨 오십오 년 팔월 이십육일이었대요. 이날을 가리켜 윈스턴 처칠은 영국 대영제국의 역사가 시작됐다라고 합니다. 원정을 떠났지만 원정에 성공하진 못했어요. 그러니까 현지 답사로 정-, 현지 답사 정도는 만족을 합니다. 기항지, 섬의 크기, 어, 주민, 주민 성향, 인구수, 통치 방식, 뭐 이 정도를 알아오는 거는 성공이었습니다. 근데 브리타니아 원정을 끝내고 돌아오니 로마에서 기별이 와 있었는데 엄마가 돌아가셨다는 기별이었어요. 근데 속주 총독이 끝나기 전에는요, 루비콘강을 건너서 로마로 갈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가지 못해요. 비씨 오십사 년 두 번째 브리타니아를 침공하는데요. 역시나 원정으로는 실패, 현지 답사는 성공적이었습니다. 이 비씨 오십사 년 이 카이사르가 눈에 넣어도 안 아픈 딸 하나 있었다 그랬죠. 폼페이우스 시집간 딸이 애기 낳다 죽었다는 소식을 접하게 됩니다.